경하! 잠시만요. 좀 지루해가지고, 예, 다른, 그때 그 사람들이랑 좀 이제 다른 라운드로 이제 이어했습니다. 예, 철두철미하게 모든 걸 똑같이 맞췄어요. 모든 걸. 잠깐만, 이 사람 왜 죽었지? 아, 잠깐만, 나 빡센데? 빡센데 좀? 심지어 방사능도 있으니까 더 빡센데, 지금? 그래봤자 좀비가 좀비지, 씨발. 아, 잠깐만. 큰일인데? 아, 잠깐! 어이씨. 어? 잠깐만, 저 뗐다. 나 뗐다. 나 왜 이래? 어? 그분은? 잠깐만. 한 명 나갔어! 잠깐만. 하긴, 오면서 좀 그분 많이 죽으시긴 했어. 아니, 저번에 안 죽으시더니, 왜 이번에는 그러십니까? 참고로 이거, 나눈 이유가, 원래는 같은 판을 돌려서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안 한 이유가, 예, 네트워크 때문에 못했습니다. <laughs> 안 한 게 아니라 못했어요. 유후, 유후, 유후. 빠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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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빠라바라, 빠라바라. 아야, 나 아플라. 나 아프면 안 되는데. 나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I can't let you 한번 금에 I can't let you drop in the five. Some the other people drop now. 자, 가자. 아, 맞다. 이거 핸드폰으로 찍는 거다 보니까 이게 좀 따로따로 편이 올라올 것 같네요. 용량 조절을 하라고요? 어떻게 해요? 못하는데. 아우, 목 아파, 씨발! 오, 잠깐! 씨발, 방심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잠깐만, 니와 그쪽으로 가면. 다행히 살아나겠다. 후후, 아우, 나 또 왜 이래. 와, 잠깐, 너무 빨라요. 나 너무 빨라. 미니건 들면 좀 느려. 허허허허허허. 호호호호호후 허허허 요요요요요요 호리호리 호리호리 호리 호요요요요요. 와. 오, 와우, 와우, 와우. 아. 와, 잠깐, 너무, 너무 쉽게 죽겠는데, 잠깐만. 아, 잠깐, 어려워졌어. 내가 너무 돌아다녀서인가, 근데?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알려준 건 감사한데. 오케이. 발로란트를 할 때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 전에 그 발로란트 영상 때문에 그런 건데, 이제 제가 이제 왜 핵이라고 했냐면은 이게 이제 우리 팀들이 약간 뭐라 뭐라 했어요. 님보 핵이다, 뭐 하버가 핵이다, 뭐 어찌저찌 했는데, 근데 잠시만요. 무빙 좀 칠게요. 무빙. 어이, 어이. 아니, 이게 움직이면서 쏘는 거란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약간 뭔가 이상하다, 적팀 핵 아니냐, 이런 주장을 좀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영상에서는 잘 안 담겼을 수도 있는데, 아, 맞다. 그리고 또 지금 마이크가 개박살이 났습니다. 지금 상태를 보여주자면은 여기 지금 제가 쓰는 마이크인데, 얘 지금 아주 그냥 뽀개졌어요. 연민이 뽀개졌는데 소리가 안 나. 켜도 소리가 안 나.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제가 녹음을 하려 했거든요. 이제 산나비 더빙판을 딱 준비 중이었는데, 아니, 내가 물 마시러 갔다 왔는데 <laughs> 아니, 이게 바람 때문에 떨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상태를 봤거든요? 에바살 났어, 씨발. 제발! 근데 저 사람밖에 안 남았어, 지금. 제발. 과연? 가능? 가능? 아, 패배. 로비. 그럼 여러분들 경바.